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환희예요. 구독자분들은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아란이와 데이트하러 가는 길이에요. 자, 그럼 출발해볼게요. 광주패밀리랜드 밴드 짠! 이제 열차를 타러 가볼게요.
직원들인 것 같아.
아란이가 도착하기 전이라 저희는 인기가 많은 싱싱보트 먼저 타볼게요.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안녕하세요.
엄마는 겁쟁이라 제 뒤에 태웠답니다.
아빠 탔어요.
<laughs>
긴장되는데요. 두두두두두 올라옵니다.
내려간다. 꽉 잡아. 한자 잘 찍어.
이미 못 찍고 있어.
한자, 어,
들어갑니다.
많이 핀다, 물.
여러분! 여러분! 물 다 튀겼어.
어우, 무서워.
아, 그래도 괜찮다.
한자, 이렇게 흔들어줘, 이렇게. 안녕해줘. 한자, 안녕해줘.
안녕. 종료 눌러.
오랜만에 만나는 절친이라 반가웠어요. 우리 어떤 거부터 타볼까? 어떻게 지냈어? 잘 지냈어? 아란이와 함께 안녕. 저희는 먼저 로켓 풍선부터 탔는데요. 무서울 줄 알았는데 아란이와 함께라서 너무 즐겁고 재미있었어요. 저희도 커서 이젠 놀이기구가 전혀 무섭지 않더라고요. 아빠, 저, 저 신나는 거 타고 싶다고요.
화이팅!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잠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환희의 순간의 환희. 게스트 아랑. 게스트 아랑입니다. 오늘은 패밀리, 광주 패밀리랜드를 왔어요.
네.
그래서 첫 번째는 물 튀기는 거 타가지고 저 혼자 탔거든요. 근데 아랑이는 개구리 탔어요. 어, 그거 복복 그렇게 하는 거고요. 저는 물 튀겼어요.
뭐 개구리 뭐 점프 뭐 어쩌고 저쩌고.
일단 저는, 저는 물을 완전 많이 튀겼는데 지금 말렸어요.
지금 너무 덥군요. 아, 너무 더워.
제가 모자 이따가 드릴까요?
네, 네. 언제 시작하는지.
아무튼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오, 올라갑니다.
자, 여러분 이제 움직입니다. 저는 올라갔어요. 내려가요.
우와.
올라가요.
뭐야?
올라가요.
야, 엄청 높은데?
내려가요. 올라가요. 내려가요. 다시 올라가요.
야, 너무 높아요.
아파트, 아파트, 아, 저기 있어요. 어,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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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파트, 이거 재밌겠지?
우리 이따가 저거 타보자.
나 못해.
아란이와 오랜만에 먹방을 찍었어요. 저는 짜파게티를 먹었고 아란이는 안성탕면을 먹었답니다.
와, 어마어마한데?
네.
어머머머.
우와.
너무 이쁘다.
얘는 막 지금 거예요.
엄마 옛날에 있었는데 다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왜 블루베리?
아, 어머니, 아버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번엔 박치기 왕이라는 놀이기구를 타러 왔는데요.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아찔한 추격을 할 건데요. 어느 팀이 잘하는지 지켜봐 주세요.
환희, 화이팅!
원하는 자리에 앉았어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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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내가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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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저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아, 간다, 알아나. 알아, 간다, 알아, 알아.
치마 입은 사람 접어. 짜파게티 먹은 사람 접어. 얼굴이 어, 얼굴이 완전 여기 여기가 부족해 나온 사람 접어.
자, 앞으로 오면 안 돼요. 감사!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한다. 개구리 호라는 놀이기구도 타보았고요.
자, 이쪽 봐주세요. 하나,
저희 같은 공주님들이 타는 회전목마도 타보았답니다.
아란, 하니. 손 들어서 안녕만 해주세요. 안녕.
아니, 이렇게. 하트, 환희 하트. 하트.
아, 귀여워.
여러분, 용감하게 돌진하는 보트가 보이시나요?
안녕.
펜싱 보트를 타고 정글 속 모험을 무사히 끝낸 우리들이에요.
하니, 하니. 아란, 하니.
비록 물에 젖긴 했지만 잊지 못한 추억을 만들었어요.
무한으로 갈까요? 고!
안녕 해야지.
자, 기다려주세요. 자, 기다려주세요.
이 열차가 재밌어요, 제일. 이제 해가 지니까 빨리 지- 빨리 저녁을 먹으러 가야 되겠네요. 다음 열차인가 봐요. 지금 광주패밀리랜드 후문, 후문 나간 문 출구, 출구입니다. 안녕히 가세요.
자, 환희씨, 아란이씨, 오늘 물놀이는 너무 조그만 거 아닌가요? 먹기만 하고요.
저 돼지 아니거든요. 저 돼지 아니거든요.
아, 지금 오늘 먹기만 해서 똥 보내겠어요, 이러다가.